자, 삼십 번을 또 이어서 보겠습니다. 어, 프로모션. 프로모션은 이제 뭐 여러 가지로 해석이 되는 단어이기도 하지만 이제 직장에서는 승진이라는 의미고요. 승진. 어, 그리고 이제 그 어떤 사업에서 말하는 거는 이제 홍보, 프로모션 기간입니다. 홍보 기간입니다. 이렇게 얘기될 수 있겠죠. 여기서는 이제 소비자의 심리를 다루는 거니까 승진보다는 홍보가 맞겠죠. 자, 홍보의 당첨. 그래서 우리는 그냥 프로모션이라고 해석을 하겠지만 그걸 홍보의 의미로 갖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We can't force people. 네, 사람들을 어, force, 강요할 수 없다. 강요하다. 포스 있다. 이런 말 아시죠? 어, 강요할 수는 없다 하고 이제 이게 목적격 보어가 되고 생각할 수 있도록 한 방향으로 혹은 다른 방향으로 우리는 어, 강요할 수는 없다. 그리고 어, 현명한 똑똑한 그 마케터들이 알고 있는 건, 판매하는 사람들이죠. 마케터들이 알고 있는 건 음, that 이하다 이렇게 되는데요. 동사가 있고 또 여기 주어 동사 나오, 나오게 되면 여러 번 강조하겠지만 접속사입니다. 음, 생략이 당연히 되는 친구니까 주의하시고요. 어, 홍보가 사용될 수 있는데 제공하도록 정보를 in the most clear, 가장 분명하고도 정직한 그리고 단순한 어떤 흐름 가능한 한 이렇게 된 거죠. 맨 마지막에 possible은 이제 형용사인데 어, 이건 어떤 상태를 나타내기 때문에 어, 여기 그 네, 그죠. 패션까지를 이제 in 안으로 보면 돼요. 그럼 정보를 가능한 한 이러한 형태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이게 그 in의 이제 마지막 단어 명사가 패션이에요. 패션. 그래서 이제 흐름, 추세란 뜻이니까 가장 분명하고 정직하고 단순한 흐름으로 가능한 한 정보를 제공. 그럼 이제 가능한 한 정보 제공이니까 이렇게 해서 어, 사실은 이제 어, 이 possible이 전체적인 내용을 어, 아우르죠. 여기부터. 됐죠? 그렇게 함으로써 어, increasing um, sales possibility. 세일이 이제 올라가는 가능성이 또 어, 있게 된다, 오르게 된다. 하면 되겠죠. 네. increasing과 goes가 두 개 다 있기 때문에 조금 어색하긴 했는데요. 어쨌든 그래서 doing so는 앞문장을 받아주는 거야. 이 방식에 대해서. 그죠?
자, 그리고 gone are the days when, 이런 시절은 갔습니다라는 뜻이에요. 그 옛날 말이다, 뭐 옛말이야 이런 뜻이죠. 옛말이야, 옛말이다. when절은 즉 프로모션이 행해졌다라는 것은 뭐 하기 위해서? 어, 소비자를 우롱, 조롱하기 위해서, 조롱해서 어떤 뭔가를 구매하도록 만드는, 속여 파는 거죠. 프로모션을 통해서, 홍보를 통해서. 그런 것들은 옛말이다. 음. 했던 시절은 옛말이고, 음, 장기적인 효과, getting a consumer to buy something they did not really want or need wasn't good. 자, 여기서 보시는 앞문장을 계속 이어서 받았는데요. 이렇게 속인들 단기간은 돈 벌겠죠. 뭐 사기꾼들이죠. 그러면 여기 이제 getting이라는 표현 앞에 이제 of가 있는데요. 이제 효과, 장기 효과, 즉 어떤 효과 이렇게 된 거죠. 소비자들을 사게끔 하는, 그래서 get이 이제 사역동사인 거 아시죠? 음. 준사역동사고 이게 목적어고 to부정사를 쓰죠. to는. 그래서 사게끔 하도록 하다. 뭔가를 하고 that이 생략되면서 didn't really want or need는 이제 부정문이잖아요. 그래서 정말로 원하거나 또는 필요하지 않았던 어떤 것을 어, 사도록 했던 겁니다. 그것은 좋지 않은 행위입니다. 네, 사실상 고객들은 어, 그러니까 속임을 당한 고객들이죠. 이게 뒤에 fooled라는 표현을 썼는데 속임을 당한 고객들은 일단 어, can do damage, 피해를 입을 수 있다. 그죠? 피해를 받을 수 있고 어, to sales as they relate their experience to others. 어, 그들의 그런 피해 입은 경험을 다른 사람들에게 연결을 지음으로 음, 판매에 피해를 줄 수 있다. 이렇게 된 거죠. 음. 됐죠? 손해 피해를 입을 수 있다. 그리고서 뭐, 네, damage가 지금 동사로 쓰였는데요. 이게 그 손해를 끼칠 수 있다. 이 사람들이 이제 좋은 말을 안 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러니까 damage to sales라는 표현을 어, 판매에 손해를 끼칠 수 있다. 이 사람들은 이렇게 된 거죠. 이 사람들이 약간 좀 그런 말인데 손해 끼치는 피의자가 된 건가? 어. 자, 그다음에 대신에 대신에 어, 마케터들은 현재 어, that 이하를 알고 있다. 그들의 목표는 바로 뭐다? 마케터들은 분별해내는 것이다. 어, 고객들을 하고 이제 구체적인 고객들을 표현할 때 이제 관계대명사를 써서 설명하는데요. 가장 어떤 평가를 할 것 같은, 그죠? 그런 사람들을 이제 이제 평가보다는 여기서는 인정하다라는 뜻이 되나요? 그래서 제품이나 a가 있으니까 명사죠. 제품이나 서비스를 인정, 가장 잘 인정하는 아, 고객들을 식별하는 게 목표가 되겠죠. 네, 구두 전달이 잘 되겠죠. 구전이 잘 되겠죠. 그리고 또 홍보할 것 같은 that 이하를 바로 상품이나 서비스, 그런 상품이나 서비스를 방식으로, 어떤 방식으로 makes the value clear to the consumer 이렇게 되는데요. 어, 만들어내는 makes the value 바로 그 가치를 좀 더 분명하게 만드는, 누구에게? 고객들에게 이렇게 됩니다. 됐죠? 가치를 명확하게 하는 방식으로 홍보하는 것이 목표가 되어야 한다. 고객들에게. 그러니까 이제 그 여기 이제 목표 설정을 잘 보면 그들의 목표는 일 번 이제 구별해내는 거죠. 제품 서비스를 인정을 할 고객들을. 그리고 이 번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그들의 목표는 그러면 홍보를 하는 것이다. 됐죠? 그 상품이나 서비스를. 대신 이제 가리키는 게 이렇게 되네요. 네, 그 상품이나 서비스를 홍보하는 것이 목표이다. 방법으로 해서 그 상품의 가치가 고객들에게 고객들에게 분명하게 만들어지는 방식으로 홍보하는 거죠. 됐죠? 어, 결론. 그러므로 그러므로 그 마케터들은 반드시 알아야 될 건 where 어, 네, 답은 이제 잠재적인 고객들, 그죠? 잠재적인 고객들이 어디에 계신지, 그리고 어떻게 그들에게, 고객들에게 도달해야 되는지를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 이렇게 글이 맞춰집니다. How to 부정사는 이제 많이 축약되는 형태인데, 네, 이렇게 주어는 이제 마케터들이 되니까 they should가 나오고 should가 항상 나와요, 이럴 땐. 그 다음에 reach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축약해서 how to reach them 이렇게 쓴 거예요. 이게 이제 full, full sentence가 되는 거예요. 자, 이해가 잘 되셨죠? 네. 오케이, 여기까지 네, 영상 봤습니다.